이제는 구독자 200명 가자! 아, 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부산 중앙교회입니다 벚꽃이 샤라라라라 말 피었습니다 아, 유튜브 컨텐츠를 찾다가 사랑하는 친구들이 같이 찍자고 연락이 많이 와가지고 한 명씩 두 명씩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친구들을 같이 우리 소풍 온 느낌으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문이에요 이만이에요. 오늘은 뭐딴거 없고 제가 밥을 먹고 와가지고 배불러가지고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눈에 띈게 있었습니다. 이게 새로 나왔더라 꽃갈콘. 꽃갈콘인데 그딥 소스라고 이렇게 찍어 먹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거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꾸 이렇게 뜨거운. 뭐. 밥 <laughs> 구성지 <각 포장기> 같지만. <laughs> 어 됐다. <laughs> 완성. 짠. 알죠? 이렇게 해서 찍어서. 짜. 진짜 맛있는데. 찍어서? 아.. 소스를 너무 많이 찍어서 소스맛 없어. <laughs> 소스는 갈리이 맛있는데 갈릭에다가는 치킨을 찍어 먹어야 될것 같은데.. 허니디핑소스네 <laughs> 허니디핑소스 허니 개인적으로 야, 요즘 <laughs> 어떻게 지내십니까? 계속... 집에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지금 아침마다 8시에 일어나요 8시에 일어나서 8시 반에 집을 나가서 애들이랑 놀고 먹고 하다가또 수업하고 숙제하고 자고 그렇게 근데 네, 솔직하게 그래서... 학교 가는 게 좋아요 정훈이는 요즘 어떻게? 해? 요즘에 저는 침대에서 일어나고 밥을 먹고 침대에서 휴대폰하고 침대에서 자고 그게 제 하루의 끝입니다 <laughs> 빨리 학교 가고 싶습니까? 네, 학교안 가고 싶... 음. 음, 이렇게 되니어 혹시 친구들이나 우리 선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없습니까? 저요? 어, 있습니까? 어, 있습니다. 정훈이은정혁이 형과 준성이 형은 되게 선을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제가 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봉준성, 김경, 정훈이에게 선을 지켜달랍니다. 선을. 그래도 괜찮은 형들이죠. <laughs> 그렇죠. 승야 너무 교회 안 나와가지고 교회 나오고 건강하게 살아. 승야가 보고 싶어. 가, 나 가, 가. 봉, 봉. 어다 뭐, 먹었습니다 뭐다 먹고 근데 기회 왔는데 농구 한판 해보려고 요 농구 한 판. 농구 한 판. 오! 오! 아! 오! 야 가드로서 아! <봇> 발차되겠다 <웃음> <웃음> 아니 제일 <재벌. 웃음> 어, 아! 아! 오! 찍는다! 아! 그... 우와! 드리블, 드리블! 똑같은 드리블! 골입니다! 와한 방에! 그, 아아 으아아! 으아으 오늘 재밌었습니까? 네. 오늘 제가 졌지만 다음엔 이기도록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뵙겠습니다 안녕, 안녕. 이제는 구독자 200명 가자